고구려 패망, 내부 분열과 양면 전쟁의 비극. 고구려는 수와 당의 거듭된 침략을 막아낸 동아시아의 강국이었다. 그러나 육백육십팔 년 신라와 당 연합군의 협공과 내부 분열이라는 양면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무너졌다. 이는 단순한 군사력의 문제가 아닌 지도력의 부재와 외교적 고립이 빚은 비극이었다. 일. 연개소문 사후의 치명적인 균열. 고구려의 몰락은 외부보다 내부에서 시작되었다. 그 중심엔 연개소문의 죽음이 있었다. 권력 공백과 내분, 육백육십오 년경 강력한 권한을 휘둘렀던 연개소문이 사망하자 그의 세 아들 남생, 남건, 남산이 권력을 나눠 가졌다. 그러나 곧바로 형제 간의 권력 다툼이 벌어졌고 장남 남생은 동생들에게 밀려 당나라로 망명했다. 배신과 정보 유출, 남생은 당에 투항하며 고구려의 군사 기밀과 전략 요충지 정보를 넘겼다. 이는 당군이 고구려를 공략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고구려의 철옹성은 내부의 배신으로부터 무너지기 시작했다. 이. 신라와 당 연합군의 최종 공세. 내부가 흔들리는 틈을 타 신라와 당은 고구려를 향한 마지막 공격을 감행했다. 양면 전선의 압박, 당의 북쪽 공격, 당 고종은 명장 이적을 총사령관으로 임명해 요동 방면에서 대군을 이끌고 진격했다. 이때 남생은 당군의 길잡이로 나서 고구려군의 사기를 꺾었다. 신라의 남쪽 교란, 신라는 당군의 후방을 지원하며 군수품을 보급했고 김유신 등은 남쪽 국경을 공격해 고구려의 전력을 분산시켰다. 평양성 함락, 당과 신라 연합군은 고구려의 수도 평양성을 포위했고 쇠약해진 고구려는 끝내 저항하지 못한 채 무너졌다. 보장왕은 포로로 잡혔고 칠백오 년의 역사를 자랑하던 고구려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 삼. 패망의 교훈, 내부의 적이 가장 무섭다. 고구려는 외세의 침략에는 강했지만 내부의 분열에는 무력했다. 백제 멸망 방관, 고구려는 백제의 멸망을 막지 못했고 이는 신라와 당 연합이 고구려를 협공할 수 있는 결정적 계기를 제공했다. 형제의 반목, 연개소문의 세 아들은 서로를 죽이려 했고 이 치명적인 내분은 고구려의 몰락을 앞당겼다. 강대한 군사력도 내부 분열 앞에서는 무력했다. 고구려의 최후는 강국이라도 내부가 무너지면 외세보다 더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냉혹한 교훈을 남겼다.